자, 이번에는 함수에 관한 간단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나와 있고 합성함수에 대한 값을 각각 구해서 더하라고 나와 있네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함수와 합성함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먼저 함수는 간단히 말하면 하나의 값을 넣었을 때 하나의 값이 나오는 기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할 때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동그라미 하나가 표현이 되는 것처럼 함수도 하나의 숫자를 넣었을 때 하나의 숫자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 간단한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함수에 집어넣는 값을 x라는 기호로 표현을 하게 되고, 이 함수가 g라는 함수였을 때 x라는 값을 g에 넣었을 때 나온 값이다 라는 의미로 지엑스라는 기호를 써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함수에 특정 숫자를 넣었을 때 어떤 숫자가 돼서 나가느냐가 이제 중요한 게 될 텐데, 그걸 설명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것의 의미는 이 g라는 함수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그 들어온 숫자를 다시 한번 곱하고 일을 더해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g라는 함수가 하는 역할이라는 의미의 표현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f는 우리가 문제에서 약간 지엑스보다는 복잡하게 써져 있는 듯 보이지만 우리가 함수의 기본적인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에프엑스 표현을 읽을 때 왼쪽을 먼저 읽고 오른쪽을 읽으시면 안 되고 반드시 오른쪽을 먼저 보시고 왼쪽을 보는 구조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즉, 괄호 안에 있는 x의 조건을 먼저 읽으시고 그에 따라 에프엑스 표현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f라는 함수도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표현을 해보면 f도 역시나 함수기 때문에 하나의 숫자를 넣어서 하나의 숫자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때 이 문제 표현을 읽-, 읽어보면 들어오는 값이 만약에 일보다 같거나 크면 f라는 함수는 들어오는 값에 상관없이 오라는 숫자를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고, 만약에 들어오는 값이 일보다 작으면 f라는 함수는 들어온 값을 두 배 해서 사를 더한 다음에 내보낸다는 게 지금 이 문제에서 써져 있는 에프엑스의 함수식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합성함수에 대한 표현을 이제 해석을 할 차례인데, 합성함수는 기본적으로 함수를 여러 번 통과하는 구조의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호를 읽는 방법은 일이라는 값이 최초로 들어와서 g라는 함수에 먼저 들어간 다음에 F라는 함수에 들어간 다음에 나온 최종 값을 어, 찾으라는 의미의 기호고, 이때 합성함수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는 순서로 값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왼쪽에 있는 합성함수의 값을 먼저 구해보면 어, 합성함수의 구조를 먼저 도식화해서 표현을 해볼게요. 먼저 일이라는 값이 G에 먼저 들어간 다음에 F를 통과해서 나온 최종 값을 이제 찾으라는 의미의 표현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G와 F에 대한 함수를 다 파악을 해봤으니까 이제 실제 값을 넣어서 나오는 값을 찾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G라는 함수에 일이 들어가는데, G라는 함수는 아까 우리가 확인했듯이 어떤 값이 들어오든 그것을 제곱하고 일을 더해서 내보내는 함수였죠. 그러니까 일이 들어왔으면 일을 제곱하고 다시 일을 더해서 내보내니까 어, 이가 돼서 나가겠죠. 자, 그럼 이제 이라는 숫자가 f로 들어오면 f라는 함수는 어, 이가 들어오면 이는 지금 일보다 큰 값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일보다 큰 값이 들어왔을 때 f는 항상 일정하게 오를 내보낸다고 했으니까 이때 이가 들어와서 f는 오가 돼서 나올 거고, 이 합성함수의 값은 최종적으로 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합성함수 값은, 이 두 번째 합성함수 값도 역시나 이제 도식화해서 표현을 해보면 영이라는 값이 이번에는 먼저 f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g를 통과한 다음에 나온 값을 이제 찾는 거죠. 자, 그러면은 f에 지금 영이 들어가고 있는데 f라는 함수는 들어오는 값이 일보다 작으면 그 들어온 값을 두 배 해서 사를 더해서 내보낸다고 했으니까, 자, 영이 들어와서 그걸 두 배 해도 역시나 영이죠. 거기다 이제 사를 더해서 내보내니까 아, 이때는 사가 돼서 나간다는 걸 알 수 있고, 그죠? 그럼 이제 사가 다시 이제 g로 들어가니까 g라는 함수는 어떤 값이 들어오든 그 값을 제곱해서 일을 더해서 내보낸다고 했으니까 사가 들어왔을 때 사의 제곱에 일을 더해서 내보내니까 아, 최종 나오는 값은 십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합성함수의 값은 즉 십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의 정답은 어, 왼쪽은 오, 오른쪽은 십칠이었으니까 더해서 이십이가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